네, 안녕하세요. 시화학원에서 군사통번역 강의하고 있는 강천호 강사입니다. 오늘은 어, International Women's Day라는 내용을 가지고 어, 군과 관련해서 그 정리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. 어, 화면 같이 어, 옮겨서 어, 보실게요. 자, 미국 국기 등 그 몇몇 국가의 그 국기 그리고 이제 여군들이 보이는 어, 지문입니다. 어, 정리해 가시면서 저희 블로그에 방문하시면 어, 사용했던 그 음원, 지문 어, 다 내려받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시면 어, 첫 번째 파트부터 어, 순차적으로 그 정리를 해 보실까요? 음, 북, 북대서양 조약, 조약기구 그 장병들과 함께 어, 국제 여성의 날을 그 축하하는 미 공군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제목인데요. 어, 이 소식은 어, 인, 인스, 인슬릭 어, 공군 기지 어, 발 소식으로 어, 구체적으로는 그 공군 보도국 뉴스서비스에서 생산된 소식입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그 튀르키예라는 그 말이 이제 단어가 보이시죠? 어, 아직까지는 많이 그 널리 통용되고 있지는 않은데 지금 이제 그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건 미국 공군에서 나온 지문임에도 불구하고 터키, 그, 그 튀르키예로 바, 바꾼 거 아시죠? 그 국문도 그렇고 영문도 그렇고 그래서 튀르키예라고 하는 어, 명칭이 정식으로 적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, 이곳은 이제 공군 기지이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죠. 우리나라에도 그 오산 공군 기지 할 때 오산 에어 베이스 이렇게 그 하잖아요. 어, 그런데 원래는 이제 이 공군 기지를 정확하게 나타낼 때는 미군도 이제 에이에프비, Air Force Base 줄여서 에이에프비 이렇게 그 표현을 하는 경우가 있어서 타군에도 이제 에어 베이스가 있어요. 그, 그래서 어, 잘 모르시면은 어느 군 소속인지 모르시면 어, 그냥 일단 그 항공 기지라고 그 표현을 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에이에프엔에스는 이제 뉴스 보도국인데 공군에 에이에프엔이라고 해서 American Forces Network라고 미국 방송 어, 전체를 어, 뜻하는 이것과 어, 헷갈리시면 안 되겠습니다. 자, 어, 튀르키예와 그 미국, 그, 그 스페인 그리고 폴란드의 어, 파견대 어, 소속 어, 여, 북대서양 조약기구 어, 여군 어, 장, 장병들이 어, 국제 그 여성의 날을 어, 해당 항공 어, 공군 기지에서 어, 삼월 팔 일 어, 자축했는데요.
자, 여기에서는 이제 detachment하고 contingent를 비교해 보시면 그 파견대라고 해서 그 본대가 있는데 거기에서 어, 원 소속이 어, 이 계속 거기로 남아 있으면서 잠깐 어디로 어, 보내져서 말 그대로 파견해서 어, 활동을 하는 거죠. 어, 그리고는 바로 이제 돌아오는 그 그래서 그 이것과 분견대라고 하는 어, 나눌 분자죠. 그래서 완전히 이제 어, 분리돼 가지고는 한동안 그 독립적으로 이제 활동을 하는 군 조직을 얘기하죠. 그래서 분견대, 파견대 이렇게 하시고요. 청해부대 어, 관련해서 일진, 이진, 어, 삼진 이런 식으로 이제 어, 나눠서 그 보냈잖아요. 그래서 그 거기 가, 가면은 현지에 도착하면 어, 중동에 현지에 도착하면 어, 합류해서 바로 그 부대에 그 현지 부대의 어, 일부가 되는, 그래서 그 파견 그 다 파견대라는 거를 그쪽에 일, 어, 청해부대 일진, 이진, 삼진 할 때 first contingent 이런 식으로 그 쓰곤 했죠. 어, 그런 식입니다. 자, 어, 이 국제 여성의 날은 그 사회, 경제, 그 문화 및 정치적인 여성들이 이룬 그 전 세계적으로 여성들이 이룬 업적을 어, 자축하는 어, 기념일입니다. 의식입니다. 자, 이 올해의 그 관통하는 주제는 어, 위대한 그 여성들이 일군 그 성과, 업적이었는데요. 자, 오늘 어, 인스, 인설릭 공군 그 기지는 어, 여군 그 장병들에 대해서 어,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그 남, 남쪽 측방을 어, 방어하면서 이룬 어, 위대한 업적에 대해서 어, 축하를 어, 했습니다. 자, 그 사이드 말고 이제 군에서 그 지리적으로 어, 측면을 이제 측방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보시는 그 flank라는 단어를 씁니다. 어, 눈여겨 보시면 좋고요. 어, 이 공군 기지는 그 터, 튀르키예의 그 군, 어, 군사 시설로 어, 튀르키예, 튀르키예 제십 공중급유기 기지 그 사령부에 주둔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installation을 보면 저 위에 보면 어, 유에스 Military Installation하고 Facility가 그 동시에 나오죠. Facility는 당연히 그 시설의 대명사고 음, 이것도 군사시설이라고 하는 것도 보시, 음, 신경 써 보시면 그 쉽게 어, 볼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둘 다 시설 시설 이룰 수 없잖아요. 그 이런 경우가 어, 굉장히 생각보다 자주 나오는데 어, 이 facility는 그 이제 그 우리가 말하는 이제 어, 일반 그 정, 이 군사적 활동, 뭐 미사일 창, 그 무기, 어, 창, 창고라든가 뭐 이런 따위의 그 정, 정식 그 군사 시설들을 이제 나타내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되겠고, facility는 이제 어, 그 외적으로 군의 군도 그 구- 군이라는 게 운영이 되려면 여러 가지 꼭 뭐 이 총 쏘고 미사일 발사하고 뭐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어, 그런 일반 어, 비군사적인 요소의 그 요소를 그 담당하는 그런 시설들을 위해서 사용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그리고 또 미군 같은 경우에는 어, 한국 국군과는 좀 다르게 어, 큰 기지 같은데 민간인 시설도 같이 그 운영이 되고 있기도 운영되기죠. 어, 뭐 식당이라든가 뭐 호텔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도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나타낼 때 이제 facility를 주로 쓴다고 보시면 되겠고, 그래서 이게 같이 이렇게 나오면은 어 군사 그 군사 및 비군사 시설 어, 이렇게 그 같이 어, 정리를 어, 해 두시면 어, 좋겠고요. 자, 음, 네. 자, 이 제십 그 사령부, 사령부는 어, 미 어, 제삼십구 미 공군 기지 그 비행단 어, 장병들이 주둔하고 그 있는 곳이고 또 어, 스페인 스페인의 대공포 어, 사령부 그리고 폴란드의 어, 군 그 파견대가 어, 주둔하면서 어, 북대서양 조약기구를 지원하고 있습니다. 자, anti-aircraft라고 여기가 어, 정식으로 쓰였죠. 근데 이 craft가 빠, 빠지고 그냥 anti-air라고 더 많이 나오죠. 그래서 대공이라고 어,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어, wing은 이제 그 공군 쪽의 부대 단위 중에 가장 그 상급 부대를 뜻하죠. 그래서 어, 비행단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 표현을 하시고 음, 예, 이거는 뭐 참고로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그 각, 이 각국 어, 협력 그 자들과 어, 일련의 그 군사, 어, 군사 임무들, 어, 다양 그 광범위한 그 각종 어, 이런 그 임무, 어, 일련의 임무들과 함, 함께 어, 해당 공군 기지 어, 여성 어, 여군들은 어, 각, 각자 이 북대서양 조약기구의 그 남쪽 측방을 그 방어하는 데 있어 어, 독특한 역할을 어, 수행하고 있습니다. 어, 미 공군의 그 커딜 어, 소령, 소령은 어, 제삼십구 그 전력 어, 지원 어, 대대, 대대 어, 작전 그 과장을 맡고 계십니다.
자, 이 기본적으로 이제 어, squadron은 아까 저 위에서 보여, 보여드렸던 어, 공군의 이제 어, 대대를 나타내는 건데요. 예, squadron이라고 해서 육군에 가면 squad가 있죠. 기본적으로 어, 그 한 열 명 정도로 구성되는 육군 쪽의 부대 단위. 아, 이거하고 헷갈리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. 그 squadron 대대라고 하면서 어, 이 squadron은 육해 공군에 기본적으로 또 다 있어요. 그래서 헷갈리시면 안 되는데 해군 쪽으로 가면 전단 flotilla 밑에 전대라고 있고요. 육군 쪽에도 있어요. Squadron의 기병, cavalry, 그 그쪽에 그 중대를 나타냅니다. 자, 공군에 방금 말씀드렸고요. 네, 그, 그, 그럼 그녀는 최, 최근 어, 올해, 올해 그 영관급 장교 그 호칭을 그 획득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넘어가시기 전에 잠깐 여기 디렉터 관련해서 우리나라 국방부에는 이렇게 그 하고 있는데요. 어, 국방부의 그 차관보 어, 그 밑에 실장을 이렇게 갑니다. 그 실장, 국장, 과장, 그다음에 계장 내린 팀장 이렇게 가시고요. 음, 어, 해당 기지, 그 공군 기지에서 복무를 하던 그 기간, 어, 기간에, 하는 기간에 그 이 어, 과장은 어, 훈련, 그 장비 어, 제공 어, 및 그 작전 그 수행을 그 담당 아, 하는데 어, 이는 어, 수매 이백십오 명의 그 제삼십구 어, 대대 어, 장병들을 그 대상으로 하는 것, 것으로서 어, 육천 그 육천 명에 달하는 그 미국 어, 북대서양 조약기구 그리고 어, 현 현지 그 아, 각 그 현, 현지 군 어, 장병들을 어, 보살피고 어, 식사를 그 제공 어, 하- 하는 어, 역할을 그 것에 어, 해당합니다. 자, 여기에서 이제 care하고 이제 feed를 어, 그대로 식사 제공과 이제 보살핌 이렇게 해봤는데 어, 약간의 의역이 그 가능하다고 봐요. 이게 군인들이잖아요. 그래서 어, 군인들에게 뭔가 필요한 물자를 제공해주는 포괄적으로 할 때 군수라고 logistics를 쓰죠. 그 중에서 그 먹고 자고 어 그래서 의식주 그 이 기본적으로 생활하는 데 필요한 그런 부분을 이제 나타내는 게 quartermaster라고 하죠. 그 군수하고 어, 난, 예, 구분해가지고 quartermaster 어, 이렇게 그 표현을 하는. 그래서 어, 이 그쪽 분야로 이제 해석을 그 해석을 해서 어, 가주시면은 좋, 좋다고 어, 보는데요. 그 그래서 어, 이 quartermaster라는 말은 어, 잠깐 여기에서 그 정, 한번 어, 어떤 식으로 이제 나오는지 잠깐 한번 체크를 그 실제로 해보기로 하죠. 자, 이렇게 그 이 검색을 해보면 지금 병참 장교라고 이렇게 나오는데요. 어, 병참 분야를 quartermaster라고 그러죠. 그런데 어, 조금 그 특이한 거는 이게 그 사람 어, 자체도 quartermaster 사람 자체를 나타내기도 하고 어, 병사들의 의식주만을 나타내는 그 분야, 군수 분야에서 아까 얘기 드렸던 병참이라는 그 분야를 나타내기도 해요. 좀 특이한 단어니까 잘 기억을 해놓으시면 좋고 지금 여기서는 이제 장교라고 돼 있는데 quartermaster가 이제 한국군식으로 치면은 행정보급관이라고 하시는 게 어, 훨씬 더 근접한 표현이 어, 됩니다. 자, 그래서 그 quartermaster 그 병참이라고 이 내용이 내용상 어, 병사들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하는 그런 역할로 봐서 이제 이 대목은 어, 병참 quartermaster라고 해석을 해주면 어떨까 아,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네, 그 그리고 어, 이제 어, 아까 저 위에서 어, 영관급 장교라고 했었죠. 그 field grade 이렇게 해서 어, 대령, 소령, 중령 이런 사람들을 나타내고 그 밑에는 이제 위관급이라고 해서 어, company grade officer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맨 그 이 장성급 장교들은 이제 general grade officer 이렇게 가죠. 그 field grade officer 어, 아까 이제 얘기 여기서 했었는데 이 grade라는 말은 어, 미군이 많이 빼기도 해요. 그래서 어, field officer 이렇게만 쓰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flag officer는 이제 해군 쪽의 장성급 장교를 나타내는 좀 특수한 용어예요. 해군 용어가 굉장히 특이한 게 많은데 잘 그 기억을 해두시는 게 좋겠습니다. 자, 그렇게 해서 어, 이분 이분은 음, 청년 그 장교들의 그에게 어, 대해서 조언자 역할을 하는 데 있어 열정적인데 어, 특히 어, 다른 그 여군 어, 장병들에 대해서 어, 그렇, 그렇고 어, 주기적 그 어, 일상적으로 어, 하급 그 장교에 대한 그 조언자 역할을 함에 있어 아, 자원을 하고 있으면서 어, 그와 동시에 어, 경력 어, 상담도 하고 계십니다. 자, 그, 이 regular하고 이제 루틴하고 어, 두 개를 구분해서 regular가 이제 어, 정기적으로 어, 뭐 육 개월이면 육 개월, 삼 개월이면 삼 개월 이런 식으로 이제 사이클별로 도는 걸 얘기를 하죠. 루틴은 그 everyday routine, 뭐 daily routine 이런 식으로 우리가 쓰는 매일 그 똑같은 어, 일이 반복되는 거죠. 그래서 일상적이라고 어, 해주시는 게 가장 아, 좋고요.
자, 어, 그, 이, 이분의 이제, 어, 가족사를, 어, 가족사, 가족사가, 어, 그러니까, 각별, 각별하게, 어, 이, 국제 여성의 날에 대해서 감사하게, 어, 해 주었습니다. Appreciation이 뭐, 어, I, 음, 크게 좀 감사할 때, 어, I appreciate it 이렇게 이제 쓰잖아요. 어, 그런 의미로서 여기도 그냥 어, great thanks 이런 의미로 썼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이제 어, 지금 밑에 보시면 appreciation of the situation 어, 군 관련해서 알카에다와 이제 어, 대응을 하는 데 있어서 전략 측면의 어, 상황을 인식이라는 말로 쓰죠. 그래서 battlefield situation 같은 것들을 appreciation 할 때 이게 인식이라는 말이 있다는 거 꼭 어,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. awareness처럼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오늘은 그 군의 그 군에서 어, 국제 여성의 날을 그 기념한 소식을 가지고 정리를 해 보셨습니다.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거나 하면 언제든 어, 연락 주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